아름다운 이야기 오늘도 들려줄게요. 먼 옛날부터 전해오는 이야기, 하늘의 선물입니다.
옛날에 단 한 번도 달이 뜨지 않고 깊은 어둠 속에서 별 하나도 빛나지 않아 밤이면 항상 어둡고 하늘에 검은 장막을 펼쳐놓은 듯한 나라가 있었다. 세상을 창조할 때는 밤에 빛이 충분했는데 말이다. 한 번은 그 나라에서 소년 4명이 여행을 떠나 어떤 왕국에 도착했는데 저녁에 해가 산 너머로 지자 떡갈나무 위로 공 하나가 빛을 내며 먼 곳까지 환하고 부드러운 빛을 쏟아냈다. 그래서 태양만큼 찬란하지는 않아도 모든 것을 잘 보고 차이를 가릴 수 있었다. 나그네가 된 소년들은 가던 길을 멈추고 마차를 타고 지나가던 농부에게 그것이 무슨 빛인지 물었다. 농부가 대답했다. 달이지요. 우리 시장이 3탈러를 주고 사서 떡갈나무에 달아놓았답니다. 시장은 저 달이 항상 밝게 타도록 매일 기름을 붓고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일주일마다 은화 하나를 시장에게 주지요. 농부가 떠나자 그들 중 한 명이 말했다. 저 등불을 우리가 쓸 수 있겠어. 우리도 고향에 저만큼 큰 떡갈나무가 한 그루 있으니 그 나무 위에 걸면 되잖아. 밤의 어둠 속을 더듬지 않고 다닐 수 있다면 얼마나 기쁘겠어. 있잖아 하고 두 번째 나그네가 말했다. 마차와 말을 구해서 달을 빼내가자. 여기 사람들은 다른 달을 하나 더 사면 되지 뭐. 나무를 잘 타니까 내가 가지고 내려올게 하고 세 번째가 말했다. 네 번째는 말과 마차를 끌고 왔고 세 번째가 나무에 올라가 달에 구멍을 뚫어 구멍 속으로 밧줄을 넣어 달을 끌어내렸다. 아무도 도둑질을 알아채지 못하도록 마차에 실은 빛나는 원반을 천으로 덮었다. 소년들은 신이 나 그 달을 제 나라로 가져가서 큰 떡갈나무에 걸었다.
새 등불이 온 들판을 비추고 방과 집을 빛으로 채우자 노인과 젊은이들이 모두 기뻐했다. 난쟁이들은 바위 동굴 밖으로 나왔고 꼬마 요정들도 목초지에서 빨간 망토를 두르고 원을 그리며 춤을 추었다. 그들 4명은 달에 기름을 붓고 심지를 깨끗이 정리하여 매주 은화를 하나씩 받았다. 하지만 그들은 노인이 되었고 그들 중 한 사람이 병에 걸려 곧 죽을 것을 알았을 때 달을 4조각으로 나누어 한 조각은 자기 몫으로 함께 무덤에 넣어달라고 했다. 노인이 죽자 시장은 나무를 타고 올라가 가지치기 가위로 달을 잘라 무덤에 넣었다. 달빛은 희미해졌지만 눈에 띌 정도는 아니었다. 두 번째 사람이 죽으면서 달의 두 번째 조각이 함께 묻히자 달빛은 약해졌다. 제 몫을 역시 가져간 세 번째 사람이 죽은 이후 빛은 더욱 흐려졌다. 네 번째 사람이 무덤에 묻히자 과거의 옛 어둠이 다시 찾아와 저녁에 사람들이 등불 없이 외출하면 서로 머리를 부딪혔다. 그런데 암흑이 지배하던 지하세계에서 달의 조각들이 다시 합쳐지자 죽은 자들이 안절부절 못하며 잠에서 깨어났다. 죽은 자들은 다시 볼 수 있게 되자 놀랐다. 시력이 너무 약해져 태양의 눈부심을 견딜 수 없었으므로 죽은 자들에게는 달빛으로 충분했다. 죽은 자들은 다시 일어났고 기뻐하며 다시 옛날처럼 살기 시작했다. 그중 몇몇은 놀러 가거나 춤을 추러 갔고 어떤 이들은 술집으로 가서 포도주를 주문해 취하도록 마시며 화를 내고 말다툼을 하다 마침내 몽둥이로 서로를 때렸다. 그 소란이 점점 커져 결국에는 하늘까지 이르게 되었다. 하늘문을 지키던 베드로 성인이 지하세계에서 봉기가 일어났다고 믿고 천상의 군대를 모았다. 악한 자를 따르는 녀석들이 성자들이 머무는 천상을 함께 습격하면 쫓아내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적들은 오지 않았고 베드로 성인은 말을 타고 하늘문을 나가 지하세계로 내려갔다. 베드로 성인은 죽은 자들에게 다시 무덤에 눕도록 명하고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으며 달은 가져다가 높은 하늘에 매달았다.
재미있는 이야기 다음에 또 들려줄게요.